Hi everyone, 안녕하세요. Kids Times의 전나리 선생입니다. 자, 오늘은 프랑스 대통령, 요즘에 약간 그 politician, 정치인 시리즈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프랑스의 대통령인 Emmanuel Macron에 대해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로 이분이시죠. 굉장히 젊은 나이에 대통령이 되었기 때문에 지금 시간이 좀 흘렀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 나이가 조금 젊으신 그 world leaders 중에서는 말이죠. Emmanuel Macron is the first president of France. 자, Emmanuel Macron 이렇게 발음하겠죠. 프랑스의 대통령입니다. 자, 대통령 우리 여러 번 했죠. President 이렇게 쓰시면 되겠고요. Of France가 되겠네요. He went to the top schools in his country. 자, 뭐 어쨌든 엘리트 코스를 밟았다 이런 의미가 되겠죠. 마크롱은 그의 나라, 즉 프랑스에서 top 최고 레벨의 학교를 이제 다녔었고요. 수학했고, he later worked in the government. 그러다가 이제 정치 쪽으로 가게 되었습니다. 정부에서 일을 하게 되었습니다. He was close to the president before him. 그리고 그가 그에 앞서서 있었던 대통령과 가까운 사이였다라는 건데요. 자, 우리가 close, close 이렇게 소리로 내면서 하면은 가까운, 친한 이런 의미가 되겠죠. 문을 닫아주세요, 열어주세요 이렇게 할 때는 이렇게 똑같이 쓰지만 발음을 할 때 close 이렇게 소리가 다르게 납니다. 자, 가까웠습니다. 이렇게 서술어로 돼 있어서도 이렇게 was close 썼는데요. 보통 누구랑 가까웠냐라고 하면은 close to someone 이렇게 할 수가 있겠습니다. Then he started his own party. 그리고 나서 그는 자기 자신의 정당을 시작했다고 했네요. 자, 우리가 우리나라에도 무슨 당, 무슨 당, 무슨 당, 이 정치의 당이, 정당이 있잖아요. 그러한 당을 영어로는 party라고 합니다. 여기서는 우리가 무슨 생일 파티를 한다고 할 때 파티랑은 다른 의미가 되겠죠. He became president in 2017. 2017년도에 프랑스의 대통령으로 선출이 되었죠. He was only 39 years old. 아까도 얘기했지만 굉장히 젊은 나이에 대통령이 되었습니다. 불과 only 39 years old. 자, 39세의 나이에 프랑스의 대통령이 되었죠.
He became the youngest French president ever. 이 ever라는 건 ever in its history가 되겠죠. 그 역사상 제일 최연소, 제일 나이가 어리다라고 해서 우리가 young이라는 형용사에 최상급을 써주면 되겠네요. 최연소 대통령, the youngest, youngest French president 이렇게 쓸 수가 있겠네요. He became popular in the West quickly. 자, 서구권에서 인기가 많이 올라갔다 이런 얘기죠. 그 당시에. 자, 많은 이제 인기를 끌게 되었는데요. 빠르게. 오, 저렇게 젊은 사람이 프랑스의 대통령? 이제 이런 이미지를 갖게 된 거죠. Many other leaders supported him. 그리고 많은 다른 지도자들도 이 젊은 리더에게 자, 지지를 표명했습니다. 우리가 누구를 지지한다, 뭐 또는 뭐 이렇게 후원한다 이런 식으로 얘기할 때 우리가 support라는 말을 쓸 수가 있겠죠. He's still an important leader in Europe. 지금도 여전히 유럽에서 중요한 지도자입니다. 그렇죠. 유럽에서 뭐 프랑스는 전 세계적으로도 굉장히 중요한 나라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뭐 프랑스의 대통령이다, 리더다라고 했을 때는 중요한 존재일 수밖에 없겠죠. Many look to him for leadership in the EU. 많은 사람들은 유럽 연합, 즉 EU에서 그의 지도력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자, leadership이라는 건 우리나라 말로도 리더십 이렇게 표기를 하기도 하죠. 지도력, 그죠? 어떤 지도자로서의 그런 능력 같은 걸 얘기를 할 때 우리가 리더십이라고 하는데 리더십에 대해서 좀 기대하면서 그를 바라보고 있다. 이런 의미가 되겠네요. 자, 오늘의 quiz time 간단하게 보도록 할게요. 아까 얘기했던 최연소 대통령, 최연소 대통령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약간 어려운 말처럼 느껴질 수 있지만 그냥 young이라는 단어를 최상급으로 쓰면 되겠습니다. 보통 최상급은 앞에 이제 the라는 관사를 붙여주는 게 좋죠. So, the youngest French president 이렇게 써주면 되겠네요. 우리가 가족 중에서 제일 나이가 어린 사람을 우리가 the youngest, she's the youngest, he's the youngest 이렇게 쓸 수 있는데 바로 막내라는 의미로 해석을 할 수가 있겠죠. Alright, this is all for today. I'll see you next time. Bye-bye.